자동차 블랙박스 증거는 그나마 적법한 외도 증거라고 생각하고 상간소송의 증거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천이십이 년에 선고된 한 하급심 판례를 통해서 블랙박스 증거도 징역형의 법정형만 있는 중범죄인 차량수색죄에 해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. 판례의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. 남편은 아내와 이천이십 년 십이월경부터 별거를 하게 됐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경에 아내는 남편이 땡땡 모텔 주차장에 주차를 해둔 차량에 아내 본인이 갖고 있던 보조키로 들어가서 블랙박스 메모리를 빼갔습니다. 그로부터 이 개월 후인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에 남편은 아내를 상대로 이혼소송을 제기했고요. 그리고 남편은 아내가 자기가 운행하는 차량에서 블랙박스를 갖고 간 게 형법상 자동차 수색죄에 해당한다면서 아내를 고소했죠. 근데 법원 판결은 이러한 아내의 행동은 차량 수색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봤는데요. 왜냐하면 아내는 자동차의 공동관리자에 해당한다고 봤기 때문이에요. 첫 번째, 아내는 차량 보험상 공동운전자로 등록돼 있었고, 두 번째, 평소에도 차량에서 물건을 가져오곤 했었으며, 세 번째, 보조키를 아내가 갖고 있던 것도 오래전 남편이 준 것으로 확인됐거든요. 그리고 설령 아내를 차량의 공동관리자로 볼 수 없더라도요, 남편이 관리하는 차량에 아내가 법률상 배우자로서 출입이 필요한 경우 물건을 찾는 것은 일반적인 양해, 즉 남편의 허락이 존재했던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봤어요. 남편은 우리 부부는 아내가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 갖고 갈 때 이미 파탄이었다 라면서 아내에 대한 엄벌을 주장했지만, 아내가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가져갈 즈음의 부부간 카톡 대화에서 둘 사이에는 햇반 바나나 필요함, 주말 내내 집에도 안 오고 어디 다니고 있냐라는 등의 일상 대화가 오고 간 사실이 확인됐어요. 이걸 통해서 파탄이 아니라고 판단했던 거죠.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강조했던 부부간 카톡 대화를 지우면 안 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아시겠죠? 이 사건은 다행히 아내가 처벌되지 않았지만 처벌이 될 여지도 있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. 즉 부부가 이미 파탄난 상황에서는 상대방 배우자의 차량 블랙박스를 함부로 입수하려고 차량을 뒤지는 행위는 차량 수색죄에 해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.